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과 마지막으로 몇 가지 교훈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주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말하죠. 그 예수님의 재림은 세상적으로는 심판의 날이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맞이하는 구원의 완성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너희에게 알 것이 없다는 것은, 도둑같이 임한다는 것은 그 날과 시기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그 날짜와 그, 시, 그 시기를 계산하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그 신앙, 종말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한국에서도 있었고 미국에서도 있고 세계 도처에서 특히 이단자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런 위험한 종말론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뭐 종말이라고 하는 자체는 개인의 죽음은 개인의 종말이죠. 그리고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도 종말이고, 그러나 역사의 종말, 이 모든 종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는 이제 종말을 향해서 역사는 진행하고 있고, 그 종말은 하나님의 세계로 또 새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주어진다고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분명히 종말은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그것이 오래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종말의식이 사라지고 세상적으로 어, 쾌락에 빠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다가 심판을 받았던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구약에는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했고 소돔과 고모라의 때와 같다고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서 교훈한 것처럼 사람들이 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렇게 하다가 종말을 맞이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꼭 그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같이 멸망이 갑자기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임신한 여인이 아이를 낳는 것은 기정사실인데 그 고통의 시간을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갑자기 이른다고 표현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빛의 아들이고 밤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둑같이 임하는 그런, 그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또 말하고 있으면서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고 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밤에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듯이 그렇게 살지 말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별되어졌고 또한 우리는 이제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하는 그런 다섯 처녀와 같이 지혜로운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 교부들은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밤에 자지 않고 불침번을 세우는 그런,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이 오실 테니까 밤 자지 말고 다 순번대로 이렇게 지키고 있자 그랬는데 그것은 참 어리석은 거죠. 우리가 이 깨어있다는 말은 육신적으로만 깨어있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분별력 있게 그래서 깨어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 각성을 말하고 있는 거죠. 세상의 어둠의 모든 이런 사건들이나 그런 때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빛에 속하고 그것을 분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 음, 그런 재림을 정말 기다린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뭐 기도만 열심히 하고 뭐 이런 준비가 아니라 평상시 우리가 하는 일들을 그대로 하면서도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영적으로 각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십이 절 이하에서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고난한 자들을 너희가 알아주라. 그들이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이, 이 목자를 잘 어, 이제 따르고 그 목자들의 지도를 잘 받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들이라고 했는데 그 양들을 하나님이 세운 종들을 통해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이 바로 그와 같은 사명을 가지고 수고할 때 그것을 알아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들은 자기 혼자 믿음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어, 교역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영적인 양식을 먹고 그렇게 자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교역자들은 무엇보다 말씀을 가르치기에 수고하는 자이고 영적인 양식을 먹기 위해 밤낮 고심하며 준비하는 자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삶을 말씀대로 살려고 헌신한 자입니다. 말씀 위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말씀을 은혜로이 들을 수 있도록 성도들의 심령을 위해 간구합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과 가정을 희생시킵니다. 성도들의 슬픔과 기쁨 속에 함께 삽니다. 누가 아프면 함께 아파하고 누가 슬픈 일을 당하면 함께 슬픔으로 지냅니다. 교역자들은 교회 안에서 영적 지도자의 위치에 있습니다. 자신들이 돌보는 양떼에 대하여 하나님께 책임을 집니다. 섬기는 자세로, 위로하는 자세로, 권면하는 자세로 다스립니다.
교역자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섬겨야 합니다. 교역자들을 존경해야 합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교역자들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성도들끼리 화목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집안에서 자녀들이 다투면은 부모의 마음이 근심이 되는 것처럼 성도들끼리는 항상 화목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와 같이 교역자들을 귀히 여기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모든 사람에게 선을, 선을 추구하라고 했습니다. 게으른 자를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면서, 그러면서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기뻐해라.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그런 삶. 이 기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기쁨이 있을 때에 찬송이 흘러나오거든요. 이 찬송이 끊어지지 않아요. 항상 우리, 우리가 이 성령의 선물인 이 기쁨을, 은사의 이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 같고 늘 우리는 범사에 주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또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도 또 기쁜 일을 만나도 어떤 상황에 처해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은 우리가 분별할 수 없어요. 성령의 도움이 아니면은 우리 믿음이 자랄 수 없어요. 그래서 영적인 지혜를 갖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너희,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셔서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우리 자신이 온전히 거룩하도록 성결의 삶을 살도록 해야 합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러면서 이와 같이 마지막 인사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이 임박할 이때에 우리가 이렇게 자신의 믿음을 지키면서 성결한 삶을 살도록 권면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의 어두운 모든 소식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참 깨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이제 영적으로 각성하면서 빛의 자녀같이 이렇게 낮에 속하여서 살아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세상에 이끌리지 말고 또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모든 그런 형편에 이끌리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에 충만해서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전 되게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전 되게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실수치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